어, 설계 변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설계 변경 주제는 어, 제품 개, 이 장 제품 개발 과정 중에 어, 두 번째 절인 제품 개발 과정의 어, 둘 중 두 번째, 두 개 중 두 번째 주제에 속합니다. 설계 변경 과정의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설계 변경 과정은 어, 기존의 제품, 출시된 제품을 변경하는 설계 변경 과정을 어, 이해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앞에 이제 제품 개발, 신제품 개발 과정에서와 같이 어, 설계 변경 예를 통해서 설계 변경을 좀 더 쉽게 이해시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설계 변경은 어, 이미 출시된 제품에, 그러니까 신제품 개발은 어, 출시되지 않은 기존에 없던 제품을 새로 만들어낸다는 거라, 뭐, 만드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어, 설계 변경은 이미 출시돼서, 어, 신제품 개발을 통해서 출시돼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에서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그 사양을, 사양을, 어, 변경한 제품을 다시 출시하는, 시장에 내놓기까지 필요한 어떤 계획의 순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설계 변경은 어, 기존의 어떤 품질 문제의 해결이나 또는 뭐 개선 등을 위해서 어, 그 제품이 완전히 종료될까지, 생산 종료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품에 대한 엔지니어링, 제품 개발이라는 게 한번 딱 하면 끝날 것 같지만, 한번 신제품 개발하고, 어, 그 제품이 이제 시장에서, 어, 이제 퇴출될 때까지, 시장에서 종료될 때까지 한번 딱 개발하면 끝날 것 같지만, 바로 이 설계 변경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시장에 남아있는 한 계속해서 개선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제품 개발이, 신제품 개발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설계 변경도, 어, 제품의 수명 주기 동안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어, 그림에 이제 설계, 설계 변경 과정이 네가, 네 개의, 어, 단계를 통해서, 어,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가 이제 설계 변경에 대한 문제 파악입니다. 그래서 설계 변경 문제 파악은, 어, 어, 설계 변경 요청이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설계 변경 요청이라는 걸 시작하는데, 설계 변경 요청은 사실은 이제 제품에 관련된 누구나, 기업 내 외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물론 이제 기업 내에서 처리를 하지만, 어, 설계 변경이 필요하다, 어떤, 어, 제품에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요청들이, 어, 누구한테나 나올 수 있고요. 그러한 설계 변경 요청은 어떤 그 기업 내에 통합된 과정을 거쳐서 요청으로, 설계 변경 요청으로 정식적으로 제기가 되고, 그 요청을 받은 설계 부서가 문제를 파악하게 됩니다. 어, 여러 가지 문제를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그 문제가 파악됐으면 그 문제를 이제 해결해야겠죠. 뭐 물론 쉽게 해결할 수 있으면 금방 해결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연구라든가 개발 같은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설계 변경 계획을 가지고 어, 해법 연구 및 변경을 내부적으로 하게 됩니다. 기술자들이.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설계 변경 해법이 완료가 되면 어, 내부적으로, 설계 내부적으로 당연히 그 설계 변경안, 어떻게 이거를 변경해서 어, 문제를 해결하다, 해결하겠다든지 또는 어, 개선을 하겠다든지 성능을, 그런 것들을 내부적으로 이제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승인을 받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검토 및 승인은 외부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설계 변경이 단순히 설계 문제뿐만 아니라 어, 생산이나 고객 지원, 재고 관리, 뭐 여러 가지 어, 전체 어, 기업의 제품에 관련된 활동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설계 변경을 어떻게 이렇게 하겠다 하는 것들의 영향을 다 검토를 부탁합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제품을, 제품에 쓰이는 부품을 A를 B로 바꾸겠다 지금. 그런데 만약에 그 생산 부서에서 그 A 부품이 재고가 백만 개가 있다. 그럼 지금 바꾸면 그 A 부품이 전부 다 불량 재고가 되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 재고 부서에서 그 어, A 부품의 백만 개의 A 부품을 다 소진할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하든지 또는 어떤 다른 방식을 이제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검토와 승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검토와 승인이 필요하면 그것을 이제 구현해야 되겠죠. 그 구현은 어 우리가 생산이나 크게 보면은 생산이나 고객 지원에서 필요한 뭐 공정을 바꾼다든가 또는 어 고객 지원할 때 쓰는 에이에스 부품들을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어, 어, 설계 변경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그 앞에 그림을 통해서 어, 설명드린 설계 변경 어, 단계를 어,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보면은요. 어, 문제 파악은 설계 변경 요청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어, 설계 변경 요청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제품에 관련된 여러 가지 부서에서 또는 뭐 참여자가 어, 설계 변경을 요청할 수 있고요. 어, 그때 설계 변경 요청과 함께 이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개선 방향이라든가 그런 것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해법 연구 및 변경은 설계 부서에서 이제 그것을 어떻게 어, 변경할 것인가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서 해법이, 해법이 결정되면 내부적으로, 설계 내부에서 기술적으로 타당한지 검토와 승인을 받고요. 어, 이렇게 된 게 이제 문, 어, 이렇게 이제 검토와 승인을 받은 것이랄지라도 어, 사실은 설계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제품 개발이기 때문에 고객 지원하고 어, 생산 이런 또는 뭐 다른 어, 설계 외부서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이런 설계가 제안한 어떤 변경안을 다른 부서에서 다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서에서 어, 다 그 설계 변경에 대해서 어, 문제가 없다, 어, 영향이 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라고 되면 그때 이제 설계 변경이 결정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설계 변경이 뭐 재고 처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설계 변경을 지금 당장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어, 설계 변경, 계획된 설계 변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설계 변경을 뭐 앞으로 어, 십 개월 이후에 하겠다, 그렇게 이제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설계 변경을 결정을 하고, 그러면 이제 그 시기가 되면, 또는 뭐 지금 당장 만약에 실행되면 지금 당장 관련된 어, 생산, 고객 지원 또 관련된 부서에서는 자기가 그 설계 변경의 영향에 따라서 바꿔야 될 것들을 또 다 바꾸게 됩니다. 음, 우리가 이제 그 설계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엘이디 앞에서 우리가 신제품 개발에서 사용한 엘이디 예제를 가지고 어, 설계 변경을 어, 한번 어, 설계 변경 예를 가지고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예를 말씀드리기 전에 설계 변경이라는 것은 저희가 관심 있는 건 설계, 설계 변경 자체라기보다는 설계 변경에서 나오는 자료를 어떻게 표현하고 관리할 거냐라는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보 시스템에서는 이 설계 변경을 표현하기 위해서 설계 변경 객체라는 걸 사용합니다. 뭐 객체라는 건 특별한 건 아니고요. 어떤 자료 구조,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설계 변경 객체는 어떻게 그러면 설계 변경을 표현하느냐? 어, 두 개의 설계 변경 객체는 두 개의 어떤 링크, 연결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옛날 부품을 연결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새로 만들 부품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설계 변경 객체는 옛날 제품의 제품 구조를 연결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새로운 제품, 새로 설계 변경 이제 해서 새로 만들어질 제품의 또 제품 구조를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 설계 변경 객체는 이전과 이후의 두 개의 연결을 가지고 제품 구조에 대한 연결을 가지고 이 변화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엘이디 조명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부품을 하나 바꾸면 그 부품이 제품 구조상의 변경으로 표현이 되고요. 그 제품 구조상의 변경은 어, 과거 제품 구조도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면서 동시에 새로운 제품 구조도 표현을 해야 됩니다. 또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품에서 하나의 부품만 변경했다는 얘기는 그 새로운 제품, 설계 변경된 제품도 과거 제품이 사용하던 많은 부품들을 공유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어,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 변경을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설계 변경은 사실 제품 구조의 변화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뒤에 우리가 이제 삼 장에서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할 때 다시 설계 변경에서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서 제품 자료를, 설계 변경 제품 자료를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엘이디에서 엘이디 중에 어떤 부품을 하나 추가하는 예제를 이제 어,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엘이디 등을 만들었는데 만들고 나서 보니까 엘이디 빛이 너무 강해서 그걸 부드럽게 만들 어떤 막, 어떤 그런 필터를 어, 추가하는 그런 것을 설계 변경으로 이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 필터를 추가하니까 새로운 제품이 만들어졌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부품하고 연결, 그 다음에 기존 제품, 기존 설계 변경 전의 제품도 그대로 접근할 수 있도록 유지를 하면서 새로운 어, 제품, 새로운 부품이 추가된 제품 구조도 어, 새로 어, 접근할 수 있도록, 그 분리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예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어, 제일 위에 설계 변경 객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객체는 두 개의 연결을 가지고 있죠. 변경 전, 변경 후. 그래서 변경 전에 있던 부-, 제품이 제품 구조가 이제 쭉 나타나 있고요. 변경 후에 제품 구조도 나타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그림에서 공오공 막이라는, 막이라는 필터죠. 막이라는 그런, 어, 어떤 부품이 하나 추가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새로운 부품에는. 그러면서 원래 어, 이 과거 변경 전의 부품 중에 많은 것들을 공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것도 공유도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제품 구조를 가져갈 경우에, 제품 자료 구조를 가져갈 경우에, 아, 우리가 과거, 어, 제품, 변경 전 제품 씨 공일공이라는 부품 번호를 가진 변경 전 부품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료를. 그 다음에 새로 만든 씨 공일일이라는 어, 새로운 제품의 제품 구조도 똑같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중복도 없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복 없이 과거와 현재를 그대로 하나의 통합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하는 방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제품 객체에서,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 내에 제품 객체에서 표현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새로운 설계, 새로운 부품을 추가한 설계 변경을, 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 주제에 대하여 질문을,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질문은 그 설계 변경 객체가, 어, 제품 자료의 동적인 부분을 표현한다. 그래서 어떻게 동적인 부분을 표현하냐라고 이제 예, 그 질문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설계 변경이, 어, 그 설계 변경 전, 후 제품의 제품 구조를 연결함으로써, 그럼으로써 이전 이후를 연결하니까 그 변화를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릴 거는, 이렇게 어떤 제품 자료에서 변화를 표현할 수 있는 객체는 설계 변경 객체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어, 기업에서 어떤 제품 자료를 변화시키는 거는 결과적으로 설계 변경 과정을 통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어떤 제품 자료가 잘못됐다, 일관되지 않다, 맞지 않다라는 것은 기존에 만약에 기존에 있던 제품 자료가 일관됐었다면은 설계 변경 과정에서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설계 변경 과정에서 제품의 일관성만 잘 살펴보면 우리가 쭉 계속해서 제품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아, 그런 이유로 설계 변경 과정은 기업에서 아주 철저하게 관리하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모든 제품 자료는 이 설계 변경 과정을 통하지 않고는 어, 우리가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설계 변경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계 변경 과정이 매일매일 일어나는 엔지니어링이거든요. 계속해서 이제 변화를 시켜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설계 변경 주제에 대한 요약을 좀 말씀드리면은요. 저희가 이제 설계 변경에 대해서 어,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예를 통해서 어, 설계 변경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어, 보여드렸습니다. 특히 이때 어, 설계 변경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설계 변경 객체, 옛날 설계 변경 전과 후에 두 개의 링크를 가진, 두 개의 연결을 가진 설계 변경 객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설계 변경을 표현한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